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예, 이게 표시를 해두시고, 아, 요한복음, 요한복음 뒤에서부터 이제 앞으로 갑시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 이 날은 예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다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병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삼십칠 절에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해서 또 다른 성경을 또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구약 천삼백삼십사 페이지, 구약 천삼백삼십사 페이지 스가랴. 여기도 <clears throat> 요한복음도 표시를 해두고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예, 스가자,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예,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의 통곡은 어떤 통곡이었는가를 이제 또 봐야 또 되겠습니다. 또 봐야겠습니다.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므깃도 골짜기의 그 통곡을 보려면 므깃도 골짜기를 봐야 되니까 므깃도 골짜기 통곡을 이제 알아야 주님의 못 박히실 때의 그 통곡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삼 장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이십사 절부터 봅시다. 이십삼 장 이십사 절 구약 육백사 페이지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을 보려고 합니다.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 모든 신접한 자와 박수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온전히 준행한 임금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진노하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케 한 그 모든 경노를 인함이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뺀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한 이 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 왕 바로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하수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나가서 방비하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나 본 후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묘실에 장사니 국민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저에게 기름을 붓고 그 부친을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오늘 이 성구 네 군데가 무슨 상관이 있어서 이 네 군데를 다 보았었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우리 구원이 요한일서 오 장에 물과 피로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물과 피로 임한 그 물과 피가 무슨 물과 피가 하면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못 박히시고 난 이후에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성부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을 모르고 저는 지금 메시아 나를 못 박아 죽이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나를 못 박아서 죽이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못 박혀, 못 박히셔서 일곱 마디 말씀을 다 하시고 운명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그 주님을 못 박았던 그 군병이, 에, 군병이 어, 어, 이제 그 어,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이 빌라도에게 시체 내려달라, 안식일날 달아놓으면 안 되겠다 하는 뭐 어떤 그렇고, 또 아리마대 요셉이 가서 아이 시체 내려달라, 장사해야 되겠다 하니까 이제 그 주님의 시체를 내려줘야 되는데 내려줄 때에 그 못 박았던 군병에 가서 그 시체 다리를 꺾어라 이렇게 하니까 율법에 따라서 다리를 꺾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다리를 꺾지 않고 그 군병이 와서 창을 가지고 예수님의 옆구리를 푹 찌릅니다. 푹 찌르니까 예수님에게 있던 그 몸에 있던 물과 피가 그 창을 찔렀던 그 자리를 통해서 땅으로 확 쏟아져 가지고 다 내립니다. 그러니까 군병이 찔렀던 그 군병의 온 몸에 그 물과 피가 다 쏟아져 내립니다. 그 다 쏟아져 내릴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렸어서 못 박혀 달렸을 때는 부녀들이 사람들이 어 주여 못 박히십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 정도의 마음이었는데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스가랴서를 가만히 보니까 그때 못 박히실 때에 못 박힐 때는 그렇게 슬픔이나 그런 고통 이걸 못 느꼈는데 창을 가지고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팍 찔러서 그 몸에서 물과 피가 팍 쏟아질 때 그때에 많은 사람들은 통곡했다고 성경에 스가랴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통곡할 때 뭐라고 했겠습니까? 주님을 따라다닐 때는 랍비여 이렇게 하겠죠. 랍비여 이렇게 하고 또 주여 이렇게 했겠죠. 그렇지만 주님이 못 박혀서 딱 운명하시고 운명 다 했습니다. 운명 다 했는데 그 군병은 창으로 주님의 옆구리를 찔렀을 때 그 물과 피가 다 쏟아질 때 사람들은 오 주여 하면서 바로 통곡하는 그 통곡의 울음소리가 그 온 그 골고다 위의 언덕에서 완전히 진동을 하는 그 역사로 모든 통곡의 울음소리가 그때 다 터져 나왔던 것입니다. 못 박을 때 사람들이 울지 않았습니다. 못 박을 때 그렇게 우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운명하시고 난 이후에 창을 가지고 주님의 옆구리를 딱 찌르니까 그때 물과 피가 막 쏟아지니까 그때의 모든 그 밑에 있던 십자가 밑에 있던 부녀들이 많은 사람들이 오 주여 하면서 통곡을 하면서 울게 되는 겁니다. 정말로 자기의 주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통곡하고 합니다. 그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렀던 그 로마 군병은 잘 모릅니다. 그냥 아, 찔, 죽었는지 확인해야 되겠다고 찔렀던 것입니다. 이미 죽은 것을 알고 찔렀던 것입니다. 죽은 것을 알고 찔렀던 그 로마 군병의 그 창을 잡아서 찌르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악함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전부 다 다 사해 줬습니다. 다 사해 줬는데 우리는 어떤 심정이냐, 어떤 성품을 가졌느냐 하면 주님이 나를 대속했다는 그거는 귓동으로만 듣고 나 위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은 듣기는 들어도 그것이 자기 가슴에 와닿지를 않합니다. 와닿지를 않았는데 우리가 현실을 딱 살면서 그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나의 죄를 여전히 내가 뭐 죄를 짓고 있는 자기 모습을 딱 바라볼 때에 그 죽었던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서 죽으신 주님의 옆구리에 내가 창을 들고 찌르는 그 자기의 모습을 딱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인데 내가 또 범죄함으로 내가 그 창을 들고 주님이 죽었는데 뭐 하고 옆구리를 찌르니까 거기서 쏟아지는 그 피와 물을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고 난 이후에야 내가 죽은 그리스도를 다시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 창으로 찔러 죽이는 이런 악과 독을 가진 내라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이렇게 보면 그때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셨을 때 광경은 어떻게 했겠는고라고 이렇게 생각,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성경만 가지고도 충분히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 전에 자꾸 이제 그 목이 메였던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때 밑에 있던 성, 성도들이 주님을 따르는 그 많은 부녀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이 지금 요한 일서를 쓰면서 물과 피로 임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물과 피로 주님이 임한 것을 뭘, 언제 그것을 보았습니까? 언제 주님이 물과 피로 자기들에게 임한 것을 언제 보았습니까? 죽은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렀을 때 그 쏟아지는 물과 피를 보았던 사도 요한은 그 물과 피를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의 성도들이 주님 앞에 주여라고 하면서 통곡하면서 우는 그것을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배 전에 자꾸 이렇게 목이 메이는 것은 그때 당시에 주님 앞에서 그 물과 피가 쏟아지는 그 광경을 보면서 그 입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 주여라고 하면서 외쳤던 그, 그 외침이 그 귀에서 쟁쟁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주여 하는 그 외침이 그 소리가 귀에 쟁쟁 들리는 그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스가랴 선지자가 성경에는 그때 통곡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스가랴 선지가 말하기를 그때의 아들을 잃었던 그 슬픔의 통곡이 터져 나온다고 이 스가랴 선지가 그렇게 말해놓았습니다. 말해놓으면서 뭐라고 됐냐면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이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 하면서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므깃도 골짜기에서 무슨 통곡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찮은 그냥 목수의 아들로 취급했습니다. 예수님을 임금처럼 그렇게 대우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통곡할 때의 므깃도의 통곡은 어떤 통곡이냐? 열왕기하 이십사 장을 보았을 때, <clears throat> 아, 이십삼 장을 보았을 때 요시야는 여호와 모세의 율법 하나도 그것을 어김이 없이 온전히 다 행했다고. 온전히 행한 임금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할 정도로서 사람으로서는 하나님의 법을, 모세의 법을 다 준행했던 그 임금이 요시야입니다. 곧 주님께서 하나님의 지성지공의 법을 완전히 이행한 것과 같은 그 모습을 미리 요시야 임금을 통해서 앞에 딱 놔놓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시야 임금 시대 전에는 누가 있었는데? 그 아버지인가 할아버지인지 제가 또 확인해야 되겠지만 그 조상 중에 므낫세라고 하는 이 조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 아버지인 것 같습니다. 에, 그는 하나님 앞에 모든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 앞에 패역한 그 죄를, 유다의 멸망은 므낫세의 죄 때문에 멸망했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할 만큼 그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 많은 죄를 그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아버지라고 하면 아버지가 지은 그 많은 죄를 자기가 지고 나는 이 유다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만들고 만들어 세우겠노라 라고 하면서 hil기야, 제사장 hil기야가 하나님은 이렇게 섬겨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그 말을 한마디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다 순종하고 하나님의 전을 깨끗이 했던 그 임금이 예, 요시야 임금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비로소 이제는 아, 우리나라의 우상이 다 사라졌다. 우리나라의 요시야 임금을 이렇게 성결하게 깨끗하게 해주셨다 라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의 죽으심으로 저들의 죄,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운명하시고 죽으심으로 사죄라고 하는 대속을 완성했는데 다 깨끗하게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이 그 자기하고 상관없는 이방 족속 그 애굽의 임금 바로느고가 가가지고 앗수르 임금하고 전쟁하겠다고 올라오는데 유브라데 강을 타고 이렇게 강을 타고 이렇게 배 타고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 요시야가 그 앗수르를 지켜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유다를 다시금 해하지 못하게끔 우상 가득한 바로의 그 임금, 그것이 와서 이 나라를 하나님 섬기는 데서 다시 바알을 섬기는 그 나라를 만드는 그거를 가로막기 위해서 뭐 앞에 나가서 제일선에 서서 유프라테 강에서 지키고 있던 이 요시야 임금입니다. 다시는 애굽 왕 바로의 그 바알을 섬기지 않겠다. 우상을 다시는 이 땅에 들이지 않겠다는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 각오를 가지고 애굽을 방어한다고 그 유프라테 강에 있었는데 애굽 왕 바로느고가 앗수르를 공격하러 가다가, 가다가 앗수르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와서 요시야 임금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온 유다의 그 백성들이 통곡을 하는 겁니다. 우리 임금 요시야 임금을 잃었다고, 하나님의 충성된 종 요시야 임금을 잃었다고 대통곡을 하는 그 모습이 열왕기 하서에 기록된 그 말씀입니다. 그것을 인용하면서 그때의 통곡, 요시야 임금을 하나님 앞에 한 말씀도 어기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 이스라엘 유다를 깨끗하게 했던 그 요시야 임금의 죽음을, 그 죽음을 애통으로 통곡으로서 울었던 그 통곡의 울음을 기억하는 그 하나님의 영감으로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니까 스가랴 선지자가 그 요시야 임금 죽었을 때의 그 통곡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통곡과 같은 통곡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못 박혀 죽으실 때의 어미가 아들을 잃었을 때와 같은 그 통곡, 그 창이 그의 배에 찔려서 그 창이 찔려서 물과 피를 쏟아낼 때의 그 통곡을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 한번 따라합시다. 오예배 제목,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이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은 무엇을 인용해서 하는 말이냐면 주님께서 못 박혀 죽으시고 난 이후에 로마 군사가 로마 군병이 창을 가지고 주님의 옆구리를 찔렀을 때에 물과 피가 쏟아지는 그 위에서 일어나는 통곡입니다. 곧 우리에게 물과 피로 임하는 이 구속 구원이라고 하는 이 역사, 물과 피로 우리에게 임하는 이 구원, 이 역사 속에서 우리의 죄악, 자기의 죄악을 자기가 돌아보고 자기의 죄악, 죄와 뿐만 아니라 자기 속에 악이라고 하는 그 악을 돌아보고 이것이 내가 가진 이 악이, 내가 가진 죄가 주님을 죽일 뿐만 아니라 다시금 주님을 죽은 주, 나를 대속하고 죽으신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렀던 나의 악, 악과 독이라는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한번 따라합시다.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예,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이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을 인용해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못 박히실 때는 그렇게 통곡하는 울음소리 그런 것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운명하시고 난 이후에 로마 병사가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렀을 때 거기서 물과 피가 다 쏟아지는 그것을 보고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통곡했다고 성경에 그렇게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찔렀던 창이 곧 우리의 악이며 우리의 독이라고 하는 죄악의 그 독이 주님을 다시 옆구리에 찔렀던 그 역사를 했던 것이라 하는 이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때에 모든 사람들은 주님을 로드, 주라고 이렇게 합니다. 오 주여라고 이렇게 말하며 대통곡하는 대통곡의 역사가 예루살렘에 가득 차게 하는 이 역사가, 역사를 스가랴 선지자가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니까 어, 오 주여 하면서 외치는 그 사람들의 그 음성소리가 귀에 쟁쟁 울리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목이 메어서 말을 못할 정도가 이렇게 되었는데, 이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죄악이 주님 죽으, 이미 죽으신 주님의 옆구리를 다시 찌르는 곧 원죄와 본죄인데, 내가 과거에 지었던 그 죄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미 죽으셨는데 우리가 다시 세상에서 살면서 죄를 짓는 본죄, 에, 짓는 그 죄가 주님의 내 속에 있는 악과 독이 주님의 옆구리에, 이미 죽으신 주님의 옆구리에 창으로 찌르는 그 역사라 하는 것을 보고 기억을 하고, 우리는 아, 내가 과거에 지었던 죄 때문에 주님 못 박혀 죽으셨는데 하는 데는 거기에는 감흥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원죄와 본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다는 감흥이 없지만 우리가 어느 순간 주님 앞에 대속을 입은 나인 줄 알면서도 어떤 죄를 지었을 때에 주님, 나는 이렇게 연약한 자이면서 내가 이미 죽으신 나를 이미 대속하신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찌르는 그 군병과 같은 그 악하고 독한, 이미 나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아버지께 기도하시면서 저들이 하는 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알지 못하고 저렇게 하고 있다 하는 그 죄사함의 간구와 아버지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로 대속을 입혀서 우리 죄를 맑게 희게 완전히 다 도말하신 완전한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 요시야 임금이 완성했던 것처럼 완전한 완성, 완전한 성결을 가졌던 우리지만은 우리가 그 완전한 성결을 입은 우리가 다시금 그 창을 들고 주님의 옆구리를 찌르는 이것이 곧 오늘날 우리가 짓는 죄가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찌르는 것이라 하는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고, 그때에 주님께서는 물과 피를 다시금 우리에게 쏟아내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한 그 자각, 그러면서 내가 곧 주님을 찔렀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이 고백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물과 피가 우리에게 임하는, 자기 현실 속에 주님의 피와 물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하는 이 사도 요한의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하는 그 의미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죽으신 주님이신데 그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그 물과 피를 다 쏟아내게 하신, 쏟아내게 했던 우리의 죄악, 그것을 완전히 깨끗게 정결케, 완전히 우리를 씻어서 정결케 하신 주님의 피와 물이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때의 통곡, 우리가 현실 현실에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죄를 범하고 주님 앞에 내가 이것을, 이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 때문에 주님께서 못 박혀 죽으셨고 또 이것을 알면서도 죄를 짓는 것으로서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렀던 나 자신입니다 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이 신앙이 그 곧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의 그 신앙으로 자기에게 와야 이 능력의 역사가 우리에게 역사된다 하는 그것을 한 번 더 새기려고, 주님이 못 박혀 죽으실 때의 그 광경을 보지 않아도 주님 말씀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생각하고 얼마든지 그 모습을 볼 수 있다 하는 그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면서, 무슨 환상을 봤느니 꿈을 봤느니 그런 것을 생각지도 말고 오늘 이 말씀, 주님께서 물과 피로 임하셨다 하는 이 말씀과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그때의 통곡이 어떤 통곡이었다 하는 것을 아는 것과, 그때의 통곡할 때에 못 박히신 주님은 하나님의 법, 지공지성의 법을 다 완전히 준행했던 그 주님이며 우리의 죄를 담당할 때 죄 하나도 들어오지 못하게끔 방어하고 막으려 하시다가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어, 목숨을 내어놓으신 주님이시다 하는 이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네 군데를 다 봤는데 다 관련이 있는 말씀이니까 잊어먹지 말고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있는 말씀, 스가랴 어, 어, 구 장입니까? 스가랴 십이 장에 있는 말씀, 요한일서 오 장에 있는 말씀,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구 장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다 연관해서 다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니까 물과 피로 우리에게 임했다는 그 물과 피가 도대체 뭐고 이렇게 할지 몰라도 이미 우리를 위하여 대속해서 운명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악과 독을 가지고 주님의 옆구리를 찔렀을 때에 쏟아내신 그 물과 피라 하는 이것을 꼭 기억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후 예배 제목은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이라고, 곧 주님 못 박히실 때 옆구리에 창을 찔렀을 때에 그때에 앞에서 주여라고 외치면서 통곡했던 그 성도들의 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려고 오늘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제목 한번 더 따라합시다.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예, 므깃도 골짜기의 통곡. 이것을 잘 기억하고 주님의 대속을 잘 생각하는 우리가 되도록 그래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